가수 장민호님이 현재 남녀 모두 제치고 일 위를 달리고 있는 놀라운 상황인데요. 과연 이게 무슨 상황일까요? 가수 장민호님이 온라인 투표 사이트인 익사이팅 디씨에서 진행 중인 한 투표에서 현재 압도적인 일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. 장민호님이 압도적으로 일 위를 달리고 있는 이 투표의 주제는 바로 놀이동산에서 알바를 하면 최강 인싸가 될 것 같은 스타는 이라는 주제인데요. 장민호님은 현재 영상 제작일 기준 사십일 점 구일 퍼센트라는 과반수에 가까운 득표율로 일 위를 달리고 계십니다. 장민호님에 이어 이 위는 정동원 군으로 이 위부터 십 위권까지는 남녀 연예인 모두 골고루 분포가 되어 있죠. 장민호님의 일 위에 이어 매력 부분에서도 장민호님의 수많은 매력 중 이끌리다가 팔십일 퍼센트의 높은 지지를 받기도 했습니다. 이번 투표가 끝나는 그날까지 일 위인 장민호님의 순위가 바뀌지 않을 것으로 보여지는데요. 남녀 모두 제치고 현재 일 위를 달리고 있는 가수 장민호님, 진심으로 다시 한번 일 위 축하드립니다.